여기는 마음의 등불이 켜지는 곳, 마음등불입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댓글란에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로 작은 법등 하나를 밝혀보세요.
무심한 마음이 지혜의 뿌리다.
많은 생각이 들끓을 때는 그 생각들을 멈추려 하지 마십시오. 그저 알아차리기만 하십시오. 그 순간 당신은 마음의 주인이 됩니다. 바람이 불어도 연못은 스스로 가라앉고 연못이 고요해질 때 달이 비로소 온전히 비칩니다. 당신의 마음에도 그렇게 고요함이 찾아오기를 오늘 하루 잠시 멈추어 봅니다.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작은 등불 하나가 켜지길 바랍니다.